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이야기는요, 정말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바로 그 문제입니다. 아니, 내가 사는 집 주인이 갑자기 파산하면 내 전 재산이나 다름없는 그 보증금, 그거 대체 어떻게 되는 거지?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보겠습니다. 자, 한번 상상해보세요. 어느 날 갑자기 정말 뜬금없이 집주인이 파산했다는 연락을 받은 거예요. 그 순간 머릿속에 하얘지겠죠. 내 전 재산이, 내 인생의 종잣돈이 한순간에 그냥 사라질 수도 있다는 그 공포. 네, 바로 여기서 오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이게 그냥 상상이 아니라는 게 문제입니다. 실제로 작년 이천이십삼 년 딱 한 해 동안에요. 집주인이 세입자한테 돌려주지 못한 전세보증금 액수가 얼만지 아세요? 무려 일조 칠천억 원입니다. 일조 칠천억. 정말 어마어마한 돈이죠. 이건 이제 더 이상 그냥 남의 일이 아닌 바로 나의 일이 될 수도 있다는 신호입니다. 아니, 대체 왜 이런 악몽 같은 일이 갑자기 우리 주변에서 이렇게 흔해진 걸까요? 그 배경부터 한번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 자, 원인은 사실 우리가 다 아는 데 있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금리가 막 가파르게 올랐잖아요. 그러다 보니 대출 이자 부담은 눈덩이처럼 불어났고요. 반대로 부동산 경기는 꽁꽁 얼어붙었죠. 결국 무슨 일이 벌어졌냐? 빚을 내서 집을 여러 채 사들인 우리가 흔히 말하는 갭 투자 집주인들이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그냥 두 손 두 발 다 들고 파산해버리는 겁니다. 이런 사례가 정말 폭발적으로 늘어난 거죠.
근데 진짜 문제는 사실 이런 경제 상황이 아니었어요. 더 큰 문제는 뭐였냐면 집주인이 파산했을 때, 글쎄, 법이 우리를 지켜줘야 할 그 법이 세입자를 제대로 보호해주지 못했다는 겁니다. 아니, 대체 왜 그랬을까요? 자, 지금부터 과거의 그 복잡했던 법의 미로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원래 법적으로 세입자한테는요, 우선변제권이라는 아주 강력한 무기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만약에 집이 경매로 넘어가더라도 뭐 은행이라든지 다른 빚쟁이들보다 내가 먼저 내 보증금을 돌려받을 수 있는 말 그대로 최우선 권리입니다. 정말 든든한 방패막이죠.
아니, 잠깐만요. 이렇게 강력한 법적인 권리가 있다면서요. 그런데 왜, 왜 현실에서는 그 소중한 보증금을 몽땅 날리는 세입자들이 그렇게 많았던 걸까요? 네, 바로 여기에 아주 교묘하고 결정적인 함정이 하나 있었습니다.
문제의 시작은 바로 이겁니다. 이천십일 년에 나온 대법원 판결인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좀 복잡하죠? 쉽게 말해서 집주인이 파산이라는 절차를 통해서 나 이제 빚 못 갚아, 다 끝낼래 하고 선언해버리면 세입자가 보증금을 돌려받을 권리까지 싹 다 없어져 버릴 수 있다? 뭐 이런 해석의 길을 열어준 거예요.
세입자 입장에서는 정말 기가 막히는 거죠. 그냥 막다른 길에 몰린 겁니다. 이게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제가 더 쉽게 비유를 들어볼게요. 집주인이 개인회생을 신청하는 건 약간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은 힘든데 앞으로 이렇게 계획을 짜서 꼭 빚 갚을게요 하는 거랑 비슷해요. 그러니까 당연히 세입자 보증금 갚을 의무도 그 계획에 포함이 되죠. 그런데 파산은 달랐던 거예요. 과거 법원은 이걸 모든 빚 그냥 여기서 땡 청산하고 끝내는 것으로 봤기 때문에 세입자의 보증금 받을 권리마저도 그 청산 대상에 포함될 수 있다고 본 겁니다. 세입자한테는 정말 재앙이나 다름없었죠.
하지만 이 절망적인 상황이 영원히 계속되진 않았습니다. 드디어 마침내 법원이 직접 움직이기 시작한 겁니다. 정말 다행이죠.
그리고 바로 이 문서가 그 변화의 시작을 알리는 증거입니다. 서울회생법원이요, 정말 이례적으로 임차인 보호 티에프라는 전담팀까지 만들어서 이 문제에 우리가 직접 나서서 해결하겠다 하고 구체적인 해법을 내놓기 시작한 거죠.
자, 이 타임라인에 보시면 모든 게 한눈에 들어옵니다. 이천십일 년 세입자에게 정말 불리했던 그 판결에서 시작해서요. 이천이십사 년 법원이 적극적으로 팔을 걷어붙였고, 그리고 마침내 이천이십오 년 유월 세입자의 권리를 완전히 뒤집는, 획기적으로 강화하는 새로운 대법원 판결이 나오게 된 겁니다. 정말 큰 변화가 일어난 거죠.
자, 법원이 이렇게 길을 열어주니까요. 이제 세입자 구제 최전선에서 발로 뛰는 기관이 나타납니다. 여러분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바로 주택도시보증공사 휴그입니다.
허그가 이제는요, 복잡한 법적 절차 때문에 피눈물 흘리는 세입자들을 위해서 직접 행동에 나서는 해결사 역할을 자처하고 나선 겁니다.
그래서 새로 생긴 절차는요, 놀랄 만큼 간단해졌습니다. 보세요. 집주인이 파산했다? 그러면 보증보험에 가입한 세입자는 그냥 휴그에 돈 주세요 하고 신청만 하면 끝이에요. 그럼 휴그가 먼저 세입자한테 보증금을 딱 내주고요. 그 다음부터 골치 아픈 일, 그러니까 집주인한테 돈 받아내는 모든 과정은 휴그가 알아서 다 처리해주는 겁니다. 세입자는 그냥 자기 돈만 챙기면 되는 거죠. 정말 편해졌죠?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튼튼 전세주택이라는 아주 구체적이고 든든한 이름의 프로그램이 생겼거든요. 이건 그냥 돈만 돌려주고 끝, 이게 아니고요. 아예 에이치유지가 그 파산한 집주인의 집을 사들여서 세입자가 원하면 계속 살 수 있게 해주거나 아니면 보증금 회수를 백 퍼센트 확실하게 보장해주는 훨씬 더 적극적인 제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나도 이 혜택을 받을 수 있을까? 궁금하시죠? 한번 같이 체크해 볼까요? 우선 수도권이나 광역시에 사시고요. 주택 유형은 다세대 주택, 빌라, 오피스텔 같은 곳. 그리고 보증금이 집값의 팔십 퍼센트를 넘지 않아야 하고요. 그리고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별표 다섯 개. 바로 에이치유지 전세보증보험에 반드시 가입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게 핵심 조건이에요.
이게 그냥 이렇게 할 겁니다 하는 계획이 아니에요. 지금 이 순간에도 현실에서 아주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는 일입니다. 보세요. 이천이십오 년 유월 기준으로요. 벌써 백이십일 가구나 되는 집이 이 제도를 통해서 구제받았고요. 지금도 수백 가구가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이건 뭐냐? 실제 피해자들이 정말로 도움을 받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살펴본 이 모든 변화들, 이게 세입자인 바로 여러분에게 정확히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핵심만 딱 짚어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이제 집주인이 파산하더라도 여러분의 보증금을 지킬 권리가 법적으로 훨씬 더 강력해졌다는 것. 둘째, 에이치유지라는 아주 든든한 안전망이 생겼다는 것. 물론 보증보험에 가입했다는 전제하에서요. 셋째, 보증금을 돌려받는 과정이 예전처럼 복잡하고 긴 싸움이 아니라 훨씬 명확하고 빨라졌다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법원과 정부가 이건 사회 문제다라고 인식하고 여러분을 보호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겁니다. 더 이상 혼자서 외롭게 싸우지 않아도 되는 시대가 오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모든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과거의 세입자가 혼자 변호사 찾아다니면서 막막하게 싸워야 했던 개인의 법적 다툼의 시대에서 이제는 국가 시스템이 직접 나서서 구조해주는 실용적이고 신속한 구조작전의 시대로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다는 것. 이건 정말 거대한 전환입니다. 물론 아직 해결해야 할 숙제들이 남아있겠죠. 하지만 중요한 건 분명히 세입자의 눈물을 닦아주기 위한 사회적 그리고 법적인 노력이 계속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이 의미 있는 변화들이 한국의 아주 독특한 주거 문화인 이 전세 제도를 과연 모두에게 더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만들어갈 수 있을까요? 앞으로 계속해서 관심 있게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